미국이라고 하는 데는 땅도 넓고 사람도 많이 살기 때문에 그런지 가끔은 엉뚱한 광고가 신문에 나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광고 기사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전에는 남편을 염가로 양도합니다. 골프채도 덤으로 끼워주겠습니다. 이런 뉴스 광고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무슨 광고가 올라왔느냐? 우리 아버지를 10,000불에 팝니다. 이게 이제 신문에 난 기사 제목인데 오늘 이 이야기를 먼저 거론한 것은 예수님이 세상을 보실 때에 진정성, 우리의 이 순수성과 그리고 또한 기쁨의 우리의 심령 상태, 그리고 자신의 이 잘못에 대한 고백의 심성, 이것들이 다 진정성에 있기 때문에 이 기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내용인즉슨 자기 아버지가 수년 전부터 중풍과 치매로 병석에 누워 계셔서 그동안에 밥도 떠 먹여드리고 대소변도 받아냈는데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이제는 지쳐서 더 이상은 감당할 수 없어서 생각 끝에 아버지를 팔려고 결심하고 광고를 냈으니 10,000불에 아버지를 사갈 분이 있으면 전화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1,100만 원 정도 되나요? 그런데 그 광고가 신문에 나가자 여러 사람이 전화 올 일은 추호도 없지요. 어떤 젊은 남자로부터 자기가 사겠다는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광고를 낸 분이 그 젊은이에게 환자를 돌보는 일이 쉽지 않으니 일주일 동안 기회를 줄 테니 한 주간을 더 생각해보고 그래도 꼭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들랑 다시 한번 전화를 해 주시오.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 후에 일주일이 되는 날 그 젊은이가 전화가 과연 왔습니다. 한 주간 동안 깊이 생각해 봤는데 처음에 마음먹은 대로 아버지로 모시기로 부부가 합의를 했습니다. 또 마침 아이들에게도 이야기를 했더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생기면 너무 좋겠다고 아이들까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우리 내외는 고아원에서 커서 어릴 때 고아원에서 컸기 때문에 부모 얼굴도 모르고 자라났고 지금은 결혼을 해서 아들과 딸을 낳아서 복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지만 아버지, 어머니하고 부르면서 모시고 싶은 어른이 안 계셔서 상상도 못했는데 이런 광고가 나오니 호기심도 있고 우리가 한번 이런 일을 해볼까 이 마음이 생겼대요. 여기다 제가 한번 덧붙여 보면 저는 지금 부친님도 모친님도 처가의 장인 어르신도 장모님도 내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근데 요즘에 쌍문동에 할아버지 한 분을 제 아버지로 모시기로 한 거예요. 그래 매월 좀 이렇게 찾아뵙고 이게 지금 제 마음에 기쁨이 오는데 아마 이런 심정을 제가 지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부부가 말하기를 넉넉한 가정 형편은 아니지만 아버지를 모셔와서 이 아버지를 친아버지같이 모시면서 효도하고 살고 싶습니다. 굉장히 여러분 이 갸륵한 마음인데 과연 이 젊은 부부에게 무슨 꾸며대는 행동 같지 않고 다른 딴짓을 할 이런 마음 같은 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광고 낸 분이 말하기를 정말로 우리 아버지를 사서 모실 결심이 돼 있다면 만불을 가지고 와서 모시고 가라. 그러면서 주소를 보냈어요. 그래서 젊은이 내외는 드디어 우리 집에도 아버지가 생기나 보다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일러준 대로 주소를 찾아가게 됐습니다. 찾은 집은 미국에서도 부자들이 사는 지역이었고 그리고 집도 굉장히 좋은 집이었어요. 아마 잘못 찾았나 싶어가지고 문패를 다시 보고 주소와 이름을 확인하는데 이 집이 맞는 거예요. 광고를 낸 사람이 가르쳐준 주소와 똑같다 이것입니다. 벨을 누르니까 하인이 나와서 문을 열어줍니다. 대문 안에 들어서니까 마당에 이 수영장이 있어요. 뭐 수영장 해봐야 가정용이니까 뭐 작은 풀장인데, 그리고 저쪽에 보니까 자동차가 있는데 이 자동차가 고급차예요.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실내를 가니까 호텔같이 집이 잘 꾸며져 있어요. 그런데 이 집에 노신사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 젊은이 내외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어느 집에선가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이렇게 잘 지극정성으로 모시다가 살기가 너무 어려워서 더 이상 효도하다가 불효할까 싶어서 이렇게 광고를 냈나 생각하고 지금 큰맘 먹고 왔는데 이게 지금 분위기가 다른 거예요. 잘못 왔나 싶어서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왜 파려는지, 왜 아버지를 팔겠다는 광고를 냈는지 쉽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멍하니 서 있자. 지금 정신이 없어요. 오기는 왔는데 도대체 날 속이는 건지 홀리는 건지 무슨 일이 이 집에 사연이 있는 건지 지금 멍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노신사가 와서 젊은이 부부 앉으라고 하면서 광고를 낸 사람이 우리 아들이 아니라 나다. 할아버지가 광고를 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젊은이의 과거를 물어보고 진짜 그런 마음이 있는지 진정성을 확실히 확인한 다음에 정말로 만불의 아버지를 사서 친부모같이 효도하면서 살고 싶으면 나를 사가라. 나를 사가라. 깜짝 놀란 부부에게 노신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나이가 많고 그리고 자식이 없기 때문에 자식이 될 만한 착한 사람을 구하려고 이렇게 광고를 낸 거다. 조금 현실과 다르지만 너그럽게 이해해 주면 좋겠다. 반갑다. 너는 이제 내 아들이다. 하나밖에 없는 내 독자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나를 사가지고 너희 집으로 갈 게 아니라 어서 빨리 가서 너희 집에 있는 너 아들, 너 딸, 나로 하자면 내 손자, 내 손녀를 데리고 와서 이 집에 같이 살자. 이렇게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이 내용을 먼저 여러분에게 떠올린 것은 모든 인간사가 진정성이 필요해요. 신앙생활은 더더욱 진정성이 필요합니다. 이게 여러분 겉핥기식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일부 예배 때, 자 보십시오. 일부 예배 때 우리 그 봉사 잘하는 자매님이 이 일부 예배 드리면서 목사님 설교하시다가 목 마르시거들랑 물 마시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 컵을 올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 컵을 가지고 물을 마시려고 보니까 컵에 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진짜 없어요. 그런데 아마 이게 좀 착오 같아요. 이걸 이제 다 뚜껑까지 닫혀 있으니까 이걸 강대상에 올려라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목사님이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려고 혼자 물을 다 마셔버리고 거짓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신앙생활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그때 물이 없었고 지금 물이 있어요. 지금 물이 있어요. 아마 이 물을 올리신 분은 생각할 때 어머, 진짜 그런 일이 있었나 보다. 그렇게 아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성직자는 자기 인격 하나에 인생을 걸고 있어요. 자기 생명을 다 걸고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돌아다니는 모든 이 말들이 하나도 사실이 아니에요. 이거 사실이면 진짜 이건 성직자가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외간에 사시다가 혹시 여러분이 사신 걸 가끔 들을 때가 있어요. 진짜 억울하겠다. 진짜 속을 열어가지고 간을 좀 내보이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우리가 공자 선생과 제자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공자 선생이 그 제자를 너무 의심을 하고 실망을 했어요. 제사를 드리자고 밥을 퍼오라 했는데 그 밥을 공자가 몰래 보니까 부엌에서 먼저 이걸 먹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내가 잘못 가르쳤나 보다. 오해를 했는데 나중에 제자가 말하기를 이걸 지금 선생님이 의심하고 따지지도 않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에 참 죄송한 일이 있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이 밥을 뜨고 있는 도중에 이 위에 천정에서 불순물이 떨어져서 이걸 다 치우느라고 이걸 아깝다 보니까 제가 밥을 먼저 이 입에 넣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인생의 경우나 살다 보면 여러분이 전혀 예기치 않던 또 다른 일이 또 다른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이거 우리 알아야 됩니다. 나는 틀림없이 봤다. 봤어도 잘못 볼 수 있어요. 어느 목사님이 이 현대 슈퍼 같은 구멍가게에서 작은 이 소주잔에다가 이 물을 마시고 있는 모습을 보고 나는 봤다. 우리는 이제 망했다. 우리 목사는 술 마시는 목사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사이다나 콜라를 마실 때 큰 컵을 잘 안 써요. 꼭 식당에 가면은 소주잔에다가 나도 소주잔 마시는 것 한번 느껴보자. 그런 마음도 있지만 사이다가 그렇게 좋지 않다 해서 많이 마시고 싶지 않아서 또 따라 마시면 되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젊은 부부가 아버지를 사겠다고 오게 된 이 젊은 부부가 진정성을 가지고 살아왔잖아요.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인간관계를 진정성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와 이런 복을 허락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아고라라고 하는 장터, 가끔씩 여러분이 인터넷을 하시고 이 핸드폰을 가지고 뭐 이 카카오 같은 거 하시다 보면은 아고라가 나오잖아요. 원래 이 아고라는 헬라 말인데 시장, 장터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 모여서 아이들이 혼인잔치 흉내 내기, 결혼식 이 흉내 내기가 끝나니까 장례식 흉내를 내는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원래는 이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이 아이들이 나가가지고 혼인잔치 흉내를 내면서 마구 춤추고 노래하고 하면 너희들도 같이 응해줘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장례식 그 집안을 흉내를 내면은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같이 곡도해주고 슬픈 기색을 떼야 된다. 이 두 가지 이 안건을 제안을 해서 서로 의기가 다 투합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나와서 장례 이 결혼식 흉내를 내도 웃지도 않고 노래도 안 하고 같이 맞장구도 치지도 않는 거예요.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장례식을 하게 됐는데 여전히 똑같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이 내용을 주님이 말씀을 하시면서 세례 요한과 당신 자신을 비교해서 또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안 먹으니까 귀신 들렸다고 하고, 나는 먹고 마시니까 술 잘 마신다고 하고, 먹는 것만 탐낸다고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는데, 첫째는 이 시대가 말이죠, 순수성이 없어요. 순전성이 없어요. 자기가 남을 속이면 남도 자기를 속일 줄 알고 자꾸 거짓말을 양산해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매우 어린 아이들이고 순진하고 천진난만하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정말 꾸밈이나 가식이 없이 순군무지한 이런 아이들인데, 아이들의 특징이라면은 순진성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아이들이 잃어버린 거예요. 모방성이 강하고 남의 것을 잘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노랫가락이 나와도 곡을 해도 아무 반응이 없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6살 먹은 아이가 있는데 아버지와 어머니가 살다가 의견이 안 맞다. 서로 우리 갈라서자. 서로 이제 이렇게 이러고 티격태격 하고 있다가 아이에게 물었어요. 너는 엄마 아빠 헤어지면 누구하고 살래? 이 아이 말은 이거예요. 나는 엄마가 좋은데 엄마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있는 아빠하고 살겠다.
6살 먹은 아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걸 보면 참으로 우리는 이 시대의 어린아이들에게서도 순수성, 진실성을 찾기가 쉽지 않다. 그리고 진실에 대해서는 얼음장같이 차갑고 허위에 대해서는 불처럼 뜨거운 이런 이 모습이 현대인의 모습은 아닌가. 오늘 저는 여러분을 탓하고 책할 마음은 거의 없어요. 현대 시대가 이래요. 우리 교회만 이런 줄 알았더니 다른 교회도 똑같아요. 다른 교회만 이런 줄 알았더니 오히려 교회는 낫고 세상은 더 험악해요. 세상이 다 이렇습니다. 지금 다 이래. 믿지도 않고 뉴스를 보십시오. 감옥에 갇혀있는 대통령을 탓하는 사람도 많지만 응원하는 사람도 많아요. 현재 서 있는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도 많지만 천하의 역적으로 여기는 사람도 너무너무 많아요. 저는 양쪽에서 다 극우, 극좌에서 수많은 것들이 하루에도 날라오는데 놀랍습니다. 저런 대통령 하려면 200년 하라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매도합니다. 잘해서 억울하게 매도를 당하는지 과연 잘못하고 있는지는 제가 판단이 잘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면서 모든 인간을 대할 때, 세상을 살아갈 때 순진하고 진실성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진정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인간을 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의로우신 하나님의 눈에는 다 세상 만사가 보입니다. 예레미야 5장 1절에 보시면 나하고 얘기하자 한 명이라도 의인을 찾아보아라. 하나님이 탄식하시는 이 모습. 그래서 춘원 이광수의 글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 인간은 미움에 아첨에 사탕을 바르고 탐욕에는 거짓의 껍데기를 씌워서 서로 속이고 속고 의심하고 넘겨짚고 살아가는가 보다. 서로 이러고 있어요. 서로 좋지 않는 일인데 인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진실한 것은 신앙이에요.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진실한 것은 사랑이에요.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해서 진실한 것은 인격이에요. 이 하나님에 대한 진실 신앙, 이웃에 대한 진실 사랑, 내 자신에 대한 진실 인격, 이거 여러분 우리는 잃지 말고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세대를 말씀하실 때 한탄하신 대목은 기쁨이 없는 거예요. 기쁨이. 지난주에 나는 항상 기쁩니다 이 제목을 말씀을 전했지 않습니까? 이건 제가 기쁘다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의 입장에서 나는 항상 기쁩니다. 저는 이번에 다시 설교 제목을 즐거운 마음으로 사역하셔요. 이거는 또 신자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는 도대체 뭘 가지고 기쁘게 생각할까요? 지금 여러분은 뭘 기대하고 있습니까? 진짜 우리 헌신예배 드릴 때처럼 불 잘 타는 BMW의 목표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48평, 60평짜리 아파트의 목표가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어디에서? 신앙에서 기쁨을 얻지 못한다면 다른 데서 과연 가능할까요? 그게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가능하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너희가 춤추지 않고, 이 헬라어는 우크 호루케 사스테, 이 우크 호루케 사스테라고 하는 이 단어는 뭘 말하느냐? 전혀 조금도 움직이지 않는 무감각 상태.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쉽게 동요되지 않고, 내가 은혜 받나 봐라. 내가 여기에서 넘어가나 봐라. 절대 내 마음은 부드러운 흙밭이 아니라 금강석같이 할 거야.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된다는 뜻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데 기쁘지 않을 이유는 또한 뭐가 있습니까? 받은 바 은혜는 세상 것으로 바꿀 수 없고 받은 바 축복은 세상 것과 견줄 수 없는데, 그런데 내게는 기쁨이 없습니까? 우리가 한번 검사해 보아야 돼요. 안 믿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그런 이 은혜를 우리가 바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이 이상구 박사라고, 이분이 이제 KBS 아침마당에 나오셔가지고 그분이 아마 제일 먼저 소개한 것 같아요. 엔도르핀. 이 엔돌핀을 소개를 하면서 그걸 이 인간이 받아야, 그게 몸에서 생성이 돼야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런데 미국의 앤더슨 암센터에 우리 한국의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거기에 가서 훌륭한 정말 이 수장 연구원이 된 김의신 박사, 지금 현재 이 경인여대 총장과 같은 이길여 총장하고 같은 그 그룹들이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그 한국에 와서 또 이 일간지 신문에 중앙일보 같아요. 그리고 방송에 나와서 했잖아요.
엔돌핀보다 4000배 더 좋은 게 있는데 이게 다이돌핀이다. 다이돌핀은 언제 생기느냐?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게 딱 우리 그리스도인들하고 딱 맞는 거예요. 맞아. 첫째가 뭐냐? 좋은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았을 때, 또 한 가지는 즐거운 노래를 부르고 기뻤을 때, 그때 다이돌핀이 생긴대요. 우리는 여러분 보십시오. 남행열차 불러도, 당신은 내 여자 불러도, 또 뭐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불러도 다 이 노래도 우리 몸에 이롭게 작용할 겁니다. 절대 저는 아주 그냥 신성모독한 노래만 아니라면 건전한 가요들은 옳다고 봅니다. 성당에서는 매년 1회씩 시상식까지 해요. 제가 이 찬양을 여러분에게 권면하지 노래를 권면할 마음은 추호도 없지만 세상의 노래도 즐겁게 부르면 유익할 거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딱이잖아요. 그리고 예배 시간에 와서 설교 듣고 감동받는 일보다 여러분 더 은혜로운 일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이 문화센터나 그렇지 않으면 어디 가서 뭐 강연을 들어도 또 코미디언을 만난다, 개그맨을 만난다 다 좋지만 이게 순간이잖아요. 우리 예수교인들은 다이돌핀 생성시키는데 딱이에요. 와서 말씀에 은혜 받지요. 즐겁게 찬송 부르지요. 이 두 개면 엔돌핀의 4000배가 넘는 다이돌핀이 팍팍 아주 그냥 무지무지하게 겁나게 많이 생성될 줄 믿습니다. 이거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되겠어요. 현대인은 이 가책, 그리고 어떤 그 죄에 대한 뉘우침, 회개가 없어요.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죄를 범죄하고도 죄에 대한 통증이나 심령의 회개가 없어요. 화인을 맞았어요. 불화자 도장인자, 불도장을 맞은 거예요. 회개가 없어요. 끝까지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사람이 죽으려면 무슨 일을 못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하나님은 지상에 의인이 없다 했습니다. 요한일서 1장 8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하면 우리는 자기 기만이라 했습니다. 에스겔 18장 20절에 죄를 지은 영혼은 죽는다 했습니다. 무디도 그렇게 우리가 보면은 신성 같은 무디도 내 죄가 화장실의 구더기보다 많다 했습니다. 그리고 플라톤이라고 하는 철인은 말하기를 내 속에는 맹수 같은 만악, 만 가지 악이 들어있다 했습니다. 공자님도 석가님도 병들고 모략을 받을 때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모하메트는 지금 일부는 그를 신처럼 모시지만 정작 그 자신은 자기 죄가 너무 많아서 회개하느라고 무릎이 낙타 무릎이 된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다 회개했어요. 잠언 28장 13절 말씀에 보면 죄는 숨겨서는 안 되고 고백을 해야만 불쌍히 여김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진정성을 저는 설교하고 싶었습니다. 이 진정성 안에 순수성이 있습니다. 우리 순수해야 되겠어요. 곧이곧대로 속을 때 속더라도 믿을 수 있는 이 진정성, 이게 필요해요. 그리고 좀 기쁨을 찾아봅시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기쁨을 회복하고, 그리고 우리의 잘못이 드러나고 우리가 범죄했을 때 고백할 수 있는, 그리고 성당처럼 신부님께 와서 고해성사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1대1로 주님을 만나십시오. 죄는 자꾸 변명하고 자꾸 돌려치기 한다고 다른 데다가 던진다고 그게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내 죄 내가 토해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순수한 기쁨이 넘치는 고백할 줄 아는 진정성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